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아야 보이는 돈이 보이는 티비, 돈보티비입니다. 시청자님들 구독 꼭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한카드 가입자들이 자신이 쓰지도 않았는데 명의를 도용당해 한 명당 많게는 수백만 원의 피해를 입은 사건이 발생해 금융감독원이 수시조사를 실시키로 했다고 하는데요. 피해자 수와 피해 금액이 정확히 집계되지는 않았지만 지금까지 집계된 것으로만 최소 삼십 명, 총 육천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신한카드를 아마존 등 해외 쇼핑몰에서 쉽게 도용할 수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도 공식적으로 부정사용이 가능하다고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과 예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보니까. 금감원은 십삼 일 한 방송사가 보도한 신한카드 대규모 도용 피해 사건에 대해 발생 경위, 문제점, 피해자 피해 구제 적정성 등에 대해 별도 수시검사를 실시한다고 발표했는데요. 검사 결과 취약 부분이 확인될 경우 모든 카드사를 대상으로 전수조사에 나서겠다고 합니다. 지난 십삼 일 한 방송사는 신한카드 도용 사례가 갑자기 늘어 피해자들이 인터넷 커뮤니티를 만들고 집단 대응에 나섰다고 전했다고 하는데요. 한 명당 상품권 수백만 원어치를 누군가가 자신의 카드로 매입하는 등의 피해 사례가 신한카드 사용자만 집중적으로 입고 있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신한카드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에서 은행 계좌를 연동한 오픈뱅킹 서비스 가입자의 경우 계좌 이체를 몰래 수백만 원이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현재 공식적으로 집계된 피해자 수는 삼십 명 정도라고 합니다. 별도로 경찰에 피해 신고를 한 경우가 많아 더 늘어날 것이란 관측인데요. 도용 피해를 당한 피해자들이 개설한 단체 대화방에는 이백 명 정도가 가입해 있다고 하고 피해액은 육천만 원으로 집계됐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신한카드 문자 메시지 등을 통해 개인정보를 빼낸 범죄자가 이를 결제에 나선 스미싱 사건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신한카드 가입자들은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에 피해 금액이 일억 사백만 원에 달하는 명의도용 사고를 경험했다고 하는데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에 가입한 본인 확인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제삼자에게 발급된 카드가 일으킨 문제였다고 합니다. 당시 신한카드는 이 문제로 과태료 오백만 원의 제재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지난해에는 비대면 카드 발급 방식의 허점을 이용한 범죄자들이 신한카드를 발급받아 이천만 원을 부정 사용하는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금감원은 신한카드의 카드번호 발급 체계가 해외 부정 사용에 취약하다는 점을 확인해 이에 대해서도 개선토록 했다고 하는데요. 신한카드의 특정 신용카드 번호가 규칙성 있게 발급되고 있어 해외 도용에 노출 위험이 크다고 합니다.
카드 번호뿐 아니라 비밀번호와 씨브이씨 등도 입력해야 하는 국내와 달리 해외에선 대부분의 결제가 카드 번호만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최근 신한카드의 일부 제휴카드에서 열여섯 자리 카드 번호 중 열네 자리에서 열다섯 자리가 같고 유효기간이 같은 사례가 여러 건 확인됐다고 하는데요. 해외 결제 시 카드 번호 마지막 자리만 바꿔 입력해도 결제가 되는 점을 악용한 부정사용이 일어날 수 있는 셈이지만 아직 이와 관련한 실제 피해는 없다고 합니다. 왜 자꾸 이런 일이 신한카드에서만 발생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시청자님들도 지금 당장 지갑과 계좌를 확인해 보시고 신한카드나 앱으로 은행 계좌를 연동한 오픈뱅킹 서비스 가입자시라면 진지하게 자신의 카드나 계좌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인지하시고 잘 대처하셔서 피해가 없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님들 구독 꼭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이나 실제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을 경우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